가자 가자 가자. 안녕하세요 혜민님 안녕하세요. 다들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호 잠깐만, 이 친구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밟기는 조금 불편할 것 같다. 근데 안 내려오면 파워를 가지러 올라가기가 매우 불편하다. 오케이. 이 파워를 지금 쓰면 어떻게 될까요? 지금 쓰면 일단 시야에 보이는 검은꽃은 죽었는데, 빰빰. 코인. 아, 네, 이강님 안녕하세요. 이강이라고 닉네임을 변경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. 반짝카드님 안녕하세요. 왜, 왜 이래 이거? 키를 먹어야 되나? 귀찮게? 먹으러 가다가 근데 요시 이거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? 휴. 아이디 어떻게 변경하냐고요? 그거 컴퓨터로 이제 설정 부분에서 가능한데 뭐 귀찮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이강이라고 딱 눈에 안 띄니까. 요렇게 일부러 맞은 겁니다. 아니, 오케이. 하나 더 가지고 가고 싶어. 빨리! 빨리! 과연 근데 이곳이 맞을까? 그러니까 뭐 나중에 컴퓨터로 하시면 돼요. 오케이, 일단 세이브. 오케이. 아니 그게 맞네? 안돼 요시야. 안돼 버섯. 안돼. 살았네. <laughs> 결국 일로 내려가야 되는 겁니까? 뭐죠 이거? 아! 이게 그냥 죽어?
버섯을 피해야 하는 건가? 어디로 가야 할까? 일로 가면 길이 없지. 오, 제발. No! 안 돼. 제길. 다시 하죠. 결국 문을 선택을 해야 돼. 가운데. 어허? 일단 파이프가 두 개가 있었는데 과연? 어허? 아까 거기 오른쪽이고요. 괜찮아요. 맞을 수 있어. 근데 여기 정답이 아닌 느낌이야 이거. 스커즈님 안녕하세요. 나 맞고 싶은데. 빠빰 빰빰빰빰빰빰. 길 있었나요? 길 없었어. 오케이. 오케이. 아, 까비. 굿샷. 아하, 좋지 않아. 아이고, 바로 끝났네요. 이 맵 구조가 근데 이것도 아마 카이조 마리오 어딘가에 나오는 판인가? 이 구조가 은근히 많은데 아마도 카이조겠죠? 기억이 안 나네. 이거야말로 진짜 카이조 마리오 첫 번째 판인데? 이거 내가 최근에 했나 혹시? 아니네요. 아니, 안 온다고? 보내. 그리고 타. 그렇지. 어, 멀어. 오, 멀어.
오케이. 아, 어, 이거. 안녕하세요. 그렇지. 잠깐만. 그렇지. 끝. Checkpoint. 좋아요. 칭찬한다 아주. 에헤이, nice. 세이브 이유는 쉬웠네. 한 번에 깨서 신기록이 나온 것 같습니다. Speedrun. 어이구. 잠깐, 이거를 점프를 만약에 안 했다면 대포를 밟았다? 근데 그 밟는다고 높이가 딱 되나? 차라리 살짝 기다렸다가 얘를 밟고 넘어가기. 굳이 스프링 점프 안 해도 되는 높이인가 저거? 아, 내려! 아니, 벽 점프가 안 되다니, 이런. 시간 없는데?
Oh no!
<laughs> 미리스님 안녕하세요. 어이구. Thank you. 아, 위로 올라간다. 아, 뒤지에 나와라. 요거지.
Oh yeah, Mario time!
Oh my god.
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.
아하, 이야. 밀스님, 아, 천원 감사합니다. 네, 밀스님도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시청자분들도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천원 너무 감사합니다. 음, 피리님 아까 인사했어요. 안녕하세요.
Oh no!
알아보기 편하게 닉네임을 바꿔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. 파워를 잡고 빡! 굳이? 뭐야, 요시 탈락 그랬는데 뭐야 이거. 아이, 한 목숨.
Oh yeah, Mario time!
Oh yeah, 마리오 타임. 좋아요. 다음 백마리오 미션 갑니다. 좋아요. Speedrun인가요? 백삼십 초!
Oh no!
삼 단 점프를 원해. 아하, 오케이.
Oh no!
조금 멀어서 스핀 한번 넣어줘야겠어. 아이고, 왜 이래요, 왜. 아이고!
Oh no!
어, 뭐야.
좋아요.
어우, 예, 혜민님. 어우, 혜민님도 천원. 감사합니다. 좋아요. 지금 뭔가 꼼수인가요, 이거? 좋아요, 아주. 감사합니다. 잠깐만. 들어가는 게 맞는 거야? 어, 오른쪽으로 넘어온 느낌인데, 이거? 거의 절반 넘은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밟아야 돼. 이거 왜 이렇게 많아? 발사! 예! 저기요? 저기요! 키는!
Oh my god! No! 찾았다! Yes! 저 위에서 이제 열쇠 뭐 있고 다시 일로 내려오겠죠? 여기 열쇠 있고 뭐 다시 오른쪽 내려가겠지 뭐. 아니면 다시 돌아오나? 아하, 진짜. 요! 스프링이 있는 이유는 요거 때문이었다. 그러니까 문을 들어갈 때 스프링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왜 있나 했는데 통나무로 올라가기 위함. 물론 사실 쉘 점프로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, 이걸 못 찾아가지고 넘기는 건 안 되지. 원래 딱 이 주변에 있어야 된다고요. 역시나 조금 멀리 떨어져 있긴 했지만 같은 공간 내에 있었어. Speedrun 육십 초 perfect. 아, 뭔데? 이걸 공중에서 밟으라고요? 밟더라도 위에서 밟아야 된다. 그러면 그냥 이렇게 뛰면 딱 맞네. 그러네요. 딱 맞게 해서 세팅해놨네. 야, 저 위에 코인 먹었어야만 했다. 어, 왜 이래? 아! 여기 열쇠문 들어가야 된다. 위에서. 그러니까 똑같을 텐데 보여지는 게 조금 달라 보이는?
뭐야, 열쇠문 필요 없잖아. 장난 아니야. 가뜩이나 또 쉘점프 한 번에 못해가지고 기록도 안 좋구만. 뭐죠? <laughs>